정대훈 담임 목사님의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제목의 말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세상의 여러 이론가들은 우리에게 이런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아닌 너 자신을 아끼고 사랑해라. 너 자신을 가장 최고로 여기고 너 자신만을 위한 인생을 살아가라. 너의 인생의 무대에서 너는 주인공처럼 화려하고 멋지게 살아가라. 다른 사람 눈치 보지 말고 네 마음이 원하는 대로 선택하고 행동하고 결정하라. 물론 세상에서 살면서 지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는 참 도전이 되고 격려가 되고 위로가 되는 말인 것 같지만 사실 이 말들 속에는 굉장히 두려운 함정이 숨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나를 강조하는 매우 이기적인 생각과 자기 중심적인 생각에 빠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살피지 않는 오직 나만을 위한 인생으로, 나의 성공만을 바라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매우 편협하고 이기적인 인생으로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자칫 우리가 이런 오류에 빠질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교회 나오는 것이 내게 어떤 유익함, 유익함이 있을까? 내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 내 인생에 있어서 어떤 도움이 될까? 이것이 먼저 우리에게 질문으로 등장하게 되고 이 생각으로 하나님 앞에 나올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 생활은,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시간이에요. 가장 먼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이 세상을 지고, 지으시고 온 세상을 만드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이 땅 가운데 보내어 주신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시간이어야 되는데, 그거를 뒤에 미뤄두고 오직 나의 성공, 나의 만족, 나의 기쁨만을 위한 신앙생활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믿고 있잖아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우리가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고 노력해야 되잖아요. 물론 이것이 버거울 때도 있지요. 힘들 때도 있지요. 하지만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내가 들었으니 그 말씀대로 내가 삶을 살아가겠노라 해야 되는데, 그 마음의 결단보다는 내가 듣고 싶어하는 말씀, 나에게 짜릿한 느낌을 주고 내 마음을 위로해주는 그 말씀만을 들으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이런 신앙의 오류에 빠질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 시대에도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중에 예수님 앞에 나와서 그들이 듣고 싶어 했던 이야기가 무엇이냐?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 무엇인지 이걸 듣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떡을 먹고 배부를 수 있는 이유를 물어보았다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려서 잘 먹고 잘 사는 방법을 물어본다고, 물어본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이 하나님 앞에 나와 있는 우리의 모습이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찾는 시간이 아닌데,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무리가 바로 이러한 질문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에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한 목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경건의 겉모습만 있는 모습에서 돌아서라. 신앙의 겉 껍데기만 가지고 있고 그 알맹이가 없는 모습에서 돌아서라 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라. 예수님을 믿고 있다면 예수님을 본받고 예수님을 따르는 인생이 되어라. 교회에 나와서 이 거룩한 시간에, 예배의 시간에 거룩한 성도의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다면 삶의 자리에 가서, 가정에 가서, 일터에 가서 그 거룩함을 드러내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믿음의 모습으로 살아가라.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이번 팔월 한 달을 그냥 보내지 않기를 원합니다. 기독교 명작 읽기, 그리스도를 본받아, 그 책을 통해서 십오 세기 독일의 유명한 기독교 사상가였고 영성가였던 토마스 아켐피스가 쓴 육백 년 전에 써였던 그 그리스도를 본받아, 그 책의 메시지를 우리의 삶에 적용하시고, 아, 우리가 그리스도를 본받는다는 것이 어떤 인생이지?
내가 예수님을 본받는다고 했을 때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지를 생각해 보시고 또한 실천으로 옮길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이 시간에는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제목으로 이 빌립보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본받고 예수님을 따르고 살아갈 수 있을지를 함께 말씀을 통해서 나누기를 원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봉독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여러분, 우리 모두는 구원받은 백성이에요. 우리의 인생의 삶을 다 끝내고 마감한 뒤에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천국에서 다 만나실 분들이에요. 여러분들의 구원의 소식은 취소가 되지 않습니다. 그것이 바뀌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다 구원시켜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럼 거기서 다 끝나는 것일까요? 아, 난 구원받았으니까 대충 살아도 되겠네? 그것이 우리의 올바른 판단일까요? 에베소서 사 장에 있는 말씀처럼 그것이 끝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 생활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나고 성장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아는 것, 예수님을 믿는 것, 여기서 멈춰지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가 되어서 우리들의 믿음 생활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날마다 날마다 성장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멈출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바로 에베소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니 예수님을 본받아야겠어요? 안 본받아야겠어요? 그리스도를 본받아야겠어요? 안 본받아야겠어요? 마음대로 하세요. 예수님을 본받는 것이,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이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선택사항이 아니라는 거예요. 목사인 저도, 또 직분자인 여러분들도, 성도인 우리 모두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날마다 날마다 성숙되어지고 성장되어져야 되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말씀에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우리 마음에 무엇을 품으라고요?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는 거예요. 예수의 마음. 제가 인생을 좀 살아봤어요. 인생을 살아보니 그 사람이 마음에 무엇을 품고 있느냐가 참 중요한 문제인 것 같아요.
그 사람이 어떤 마음을 품고 살아가느냐. 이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매우 중요한 문제, 매우 중요한 인생의 주제예요. 내 마음이 지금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지? 어제 뉴스를 보다가 이 평택에서 어느 상가주택 앞에 있던 차에서 큰 불이 나가지고 그 불이 막 그 주택으로 상가로 번지는 아주 위급한 순간이 있었어요. 다행히 불길을 잡았지만 그 위급한 순간들이, 사건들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조사를 해봤어요. 조사를 해보니까 그 건물에 살고 있었던 육십 대의 A씨가 자신의 집 앞에 주차되어 있는 차에다가 불을 지른 거예요. 근데 자신의 차가 아니라 자기의 이웃 B씨의 차인 거예요. 근데 평상시에 늘 이 주차 문제로 다퉜대요. 실랑이가 있었대요. 근데 요즘 얼마나 더워요? 가만히 있어도 짜증이 나는데 그 현장을 딱 보니까 화가 이렇게 치밀어 오른 거예요. 그래서 불을 질러버린 거예요. 그 차에다가. 불을 질러버리고 그 화난 마음에 지하로 들어가서 극단적인 선택을 한 거예요. 다행히 발견이 되어서 구조가 되어서 생명에는 지장이 없고 지금 조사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넓은 주차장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 주차장을 평소에는, 평일에는 이 지역 주민들에게 개방을 합니다. 그래서 용무가 있으신 분들이 주차하고 용무를 보고 돌아가시긴 하는데 꼭 문제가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주차장에 주차를 안 하고 우리 교회 앞에 있는 도로가 있잖아요. 그 도로 양쪽에다가 주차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양쪽에. 그러면요, 차들이 막 양방향에서 들어오게 되면 난리가 나요. 꽉 막혀가지고 갈 수도 없고 뺄 수도 없는 아주 복잡한 상황이 됩니다. 그리고 보행자들이 매우 위태로운 순간들을 제가 몇 번 봤어요. 그래서 제가 그 차들을 볼 때마다 어떤 마음을 들겠어요? 확 불을 질러가지고 그냥 다 태워버리고 싶은 송곳을 가지고 가가지고 그냥 바퀴 타이어에다가 팍 쑤셔가지고 바람을 확 다 빼버리고 싶은 마음. 주차하지 마세요. 언제 불날지 모르니 여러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제게 어떤 마음을 주시냐면은 기도해라. 기도하라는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 맞다. 기도해야지. 주님, 전도가 되지 않는 이 시대에 사람들이 우리 동래중앙교회를 찾아오게 하시고 우리 교회 앞에다가 다 주차를 하시고 동래중앙교회 주변을 왔다 갔다 다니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저들이 지금은 동래중앙교회 뜰을 밟고 있지만 저들의 발걸음이 이제 곧 교회 로비로 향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그들의 발걸음이 이 교회 본당 예배당에 들어오게 하셔서 이 자리에서 예수님 만나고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세요. 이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비슷한 상황이잖아요.
주차 문제로 마음이 쓰여지고 또 화가 나는 그 비슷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결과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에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느냐, 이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주제라는 거예요. 내 마음에 품고 있는 그 모습이 나의 삶의 결과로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우리가 본받아야 되는 예수님의 마음은 과연 어떤 마음인가? 첫 번째는 자신을 비우는 겸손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겸손의 마음. 그것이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책에서 첫 번째로 소개되고 있는 주제이기도 합니다. 자신을 비우는 겸손의 마음. 오늘 본문 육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은 인류 역사상 가장 숨막히는 자기소개서와 같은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자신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는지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는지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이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여러분, 예수님은 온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의 독생자이세요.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에요. 모든 권세와 영광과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분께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셨다고요? 오히려 자신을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을 비웠다는 거예요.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매우 중요한 신학적인 용어로 케노시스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케노시스. 이 뜻이 뭐냐면 자기 비움이에요. 자기 비움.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이 자기 비움의 모습이 바로 우리가 배워야 될 겸손의 모습이다. 겸손의 본질적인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을 평가할 때, 소개할 때 최상품 인생으로 소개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자기소개서를 쓰다 보면 자신의 약점과 단점은 기록하지 않아요. 그런데 작은 자신의 능력은요, 그것을 확대합니다. 포장을 해요. 그래서 크게 돋보이도록 만들어간다는 거예요. 이것이 세상에서 말하는 자기소개의 방법이에요. 제가 자기소개서를 많이 써봤거든요. 많이 써봤어요. 그런데 쓸 때마다 그, 그 자기소개서를 쓸 때마다 그런 유혹이 있어요. 유혹이.
내가 이 내용을 쓰면 점수가 깎일 것 같아. 그러면요, 안 써요. 안 쓰고 또 그것을 축소시켜요. 그런데 내가 요 내용을 잘 쓰면 점수가 높은 점수를 받을 것 같아. 그러면요, 아무것도 아닌데 그거를요 크게 부풀려서 쓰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세상이 말하는 자기소개의 방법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정반대의 모습으로 본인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지 않습니까? 정반대의 모습으로. 성자이신 예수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을 내려놓으시고 죄인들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처럼 낮아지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셨다. 자기를 다 불살려버리시고 자기를 다 비워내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님이 보여주신 겸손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겸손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성도의 마음이 바로 이런 겸손을 배우고 따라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토마스 아켐피스가 쓴 그리스도를 본받아에서 이 겸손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잘 아는 겸손한 사람은 자신을 낮게 보기에 사람들의 칭찬에 우쭐하지 않습니다. 많이 이해하고 많이 안다는 생각이 든다면 그대가 알지 못하는 것이 더 많음을 명심하십시오. 지나치게 지혜로워 보이려 하지 말고 오히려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십시오. 이것이 겸손이라는 거예요. 참된 겸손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나의 실제적인 모습을, 정직한 모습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라라는 거예요. 우리를 남보다 더 낮게 여기고 더 높게 여기고 내가 이런 사람이야, 나는 대접받아야 될 사람이야, 이렇게 교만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를 다른 사람보다 더 낮게 여기고 그 자리에서 그 누군가를 섬기는, 나를 비우는 겸손의 모습으로 마음으로 살아가야 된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왜 이렇게 무서워졌어요? 표정을 보니까 전혀 안 무서우신 것 같은데 저는 무서워요. 세상이 너무너무 더욱, 더더욱 무서워지는 것 같아요. 예전만 봐도, 예전에만 봐도 끔찍한 상황인데 지금은요, 전혀 그런 것이 충격적이지가 않더라고요. 더 세상이 무너, 무서워지고 무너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예수님의 겸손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내 능력을 자랑하고 내 힘을 자랑하고 남보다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생각하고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넘쳐나지, 나를 남보다 더 낮게 여기고 그 낮은 자리에서 겸손의 마음으로 섬기고자 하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이 더욱 무서운 세상으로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겸손을 본받으시고 케노시스, 자기 비움, 이 겸손의 삶을 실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 겸손의 마음을 가지고 실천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 그것이 바로 두 번째 주제가 됩니다. 예수님께서 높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내려와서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그 일들을 감당하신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가장 위대한 사랑의 표현이라는 거예요. 바로 두 번째 주제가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아 이 책에서 나오는 두 번째 주제도 바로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 책에서 이 사랑에 대한 정의를 이렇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사랑이 빠진 외형적인 행위는 아무 유익이 없지만 무엇이든 사랑으로 하는 일은 세상의 눈에 아무리 작고 하찮아 보여도 온전히 열매를 맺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얼마나 많은 일을 하느냐보다 얼마나 많은 사랑으로 일하느냐를 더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이것이 사랑의 정의라는 거예요. 사랑이 사라지고 사랑이 식어지게 되면 나타나는 현상이 있더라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작은 일에 수고하는 것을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내가 해야 될 작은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찌 보면 작은 수고, 나의 수고가 필요한 일들이에요. 그러한 일들을 하는 것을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이걸 반대로 말씀을 드리면 우리 안에 사랑이 넘치고 이 사랑의 불길이 활활 타오르게 된다면 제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라도 우리는 기꺼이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랑의 능력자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배워야 될 예수님의 사랑이에요. 지난 주일 오후에 초원별로 흩어져서 한마음 예배를 드렸습니다. 제가 쭉 돌아봤어요. 그런데 그때 돌아보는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감동을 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첫 번째 모임을 하고 있는 그 초원 모임을 하고 있는 그 모임에 갔을 때는 하나님께서 이런 감동을 주셨어요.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그 연로하신 믿음의 어르신들이 다 모여서 함께 찬양하고 모여서 교제하는데 다 은혜인 것 같아요. 건강도 주신 것도 은혜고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신 것도 은혜고 이제는 천국을 기다리며 그 소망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도 은혜이다. 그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나와서 두 번째 모임을 하고 있는 초원에 갔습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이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이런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사랑의 띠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그 자리에 모여있는 성도님들께서 함께 즐겁게 축복하고 사랑을 나누고 놀이를 하면서 모임을 하시는 걸 보면서, 아, 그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의 띠로, 성령의 띠로 하나로 모아주셨구나. 우리가 다 가족이구나. 그 감동을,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모임, 이 본당에서 모인 이 초원에 왔을 때는 하나님께서 또 다른 감동을 제게 주셨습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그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고 은총이지. 그 은총이 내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그 모습 하나하나를 볼 때마다 마음에 기쁨이 있더라고요. 감동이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들었던 또 다른 감동은 뭐냐면, 그 한마음 예배가 그냥 저절로 준비됐겠습니까? 그 시간을 위해서 이 무더위에 땀 흘리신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초원에 있으신 장로님들께서는 정성을 모아서서 그 행사가 잘 진행되게 하셨고, 또 누군가는 공연을 준비하고, 누군가는 찬양을 준비하고, 또 누군가는 레크레이션을 즐겁게 준비하고, 또 말씀을 준비하신 목사님들도 계시고, 또 맛있는 간식과 선물을 준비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 모든 이들의 사랑의 수고가 있었기 때문에 그 행사 가운데 더 큰 감동이 있었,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안에 사랑의 불길이 타오르면, 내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을 본받는 모습이 채워지게 되면 기꺼이 감당해야 될 수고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 생활이 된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사랑의 힘이고 능력이다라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삼 절 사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아멘. 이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내가 감당해야 될 사랑의 수고를 넉넉히 감당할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우리의 복된 믿음의 모습이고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모습이고 그리스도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듯이 나 또한 내 옆에 있는 그 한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그 사랑의 마음이 우리가 본받아야 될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수많은 일들을 감당하면서 봤지, 내가 이런 사람이야, 내가 이런 능력이 있는 사람이야, 이것을 뽐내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감당하는 그 작은 일 가운데서도 내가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않고 감당하는 것이 예수의 마음을 본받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칭찬받고 관심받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옆에 있는 그 작은 한 사람, 내 옆에 있는 지금 이 순간도 눈물을 흘리며 살아가고 있는 그 외로운 그 한 사람을 위해서 내가 사랑의 마음을 담아내어 기꺼이 그 수고를 감당하는 것이 예수의 사랑을 본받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겸손과 사랑은 어디로 모아지게 되는 것일까요? 예수님의 자기 비움의 겸손과 기꺼이 감당하시는 사랑의 수고가 어디로 모아지게 되는 것일까요? 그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아 세 번째 주제가 바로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의 완전한 겸손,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완전한 사랑이 모아진 것이 십자가입니다. 완전한 희생이 우리 가운데 보여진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토마스 아켐피스가 말하는 세 번째 가장 중요한 주제, 바로 십자가이며 이 주제에서 우리에게 큰 도전이 되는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그 천국을 사랑하는 사람은 많이 있거니와 이 땅 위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자 하는 사람은 매우 적습니다. 주님의 위로를 받고자 하는 사람은 많으나 그와 함께 고난을 받고자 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와 함께 만찬을 나누며 떡을 떼는 자리까지 따르는 사람은 많으나 금식을 같이 하고자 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주님과 더불어 기쁨을 누리고자 하는 사람은 많으나 그를 위하여 기꺼이 괴로움을 참고 인내하고자 하는 사람은 적습니다. 제가 그런 것 같더라고요. 십자가를 두려워해요. 십자가를 부담스러워해요. 어떻게 하면 더 평안하고 안락한 인생을 살아갈까? 거기에 온 관심이 있지 내게 맡겨주신 십자가를 지고 싶어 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과연 어떤 모습입니까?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이란 결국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감당해야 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짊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자기 비움의 겸손의 마음으로 또 기꺼이 감당하시는 사랑의 수고로 십자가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살아나셨을 때 우리에게는 구원의 길이 확 열려지게 되는 것이고, 죽음 이후에 우리는 부활을 바라보며 영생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물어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십자가를 질 수 있느냐? 우리는 어떤 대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까? 네, 주님, 죽기까지 따라오리다. 이 고백과 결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짊어져야 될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여러분들의 일터에서, 생업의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감당하고 있는 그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그 십자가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누군가의 말이 십자가의 못처럼 내 손과 발에 박히는 순간도 있을 것입니다. 누군가의 행동이 십자가에 있는 창처럼 창끝이 되어서 내 옆구리를 상하고 찌르는 순간도 있을 것입니다. 누군가의 시선이 십자가 앞에 서 있는 성난 군중들, 군중들처럼 사나운 모습이 되어서 나를 노려보는 순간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십자가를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십자가를 짊어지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살아나신 예수님을 향해서 보여주셨던 승리의 선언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그대로 드러나고 선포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빌립보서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들려주셨던 자기 비움의 겸손과 기꺼이 감당하는 사랑의 수고로 십자가를 지셨던 그 예수님에게 주셨던 승리의 선언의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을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십자가를 짊어지고 나아갈 때 우리 홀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예수의 이름이 우리와 함께하는 것이고, 그 예수의 이름으로 세상 모든 권세를 우리가 담당하고 이겨낼 수 있는 것이고, 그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의 기쁨과 감격 속에 살아가며 부활과 영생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승리의 선언을 나를 향한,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선언으로 받아들이시고 팔월 한 달을 그리스도를 본받아, 예수를 본받아 예수의 섬김과 예수의 겸손과 예수의 사랑을 우리 마음속에 새기고 우리 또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더 겸손하게 더 사랑으로 살아가실 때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 모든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